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아이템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제가 빡종을, 템 빡종을 하면서 진짜 아이템 실력이 많이 늘었거든요. 옛날에는 진짜 대마왕 컨트롤도 못하고 아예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뒤로 자빠졌는데 지금은 달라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쉴드 가져가야 되고요. 맞아주세요. 여기서 하면 아프기 때문에 자, 맞거든요. <laughs>
아체 5개밖에 못 쓴다.
싹 하면 1등 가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만합니다. 어? 길이 뭐지? 물 하면 다 걸립니다. 딱! 자서 해주고. 기다려보세요. 아니, 제가 템 그랑을 진짜 처음 해보거든요? 일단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자존심 상하네. 체인저 못 써요? 아, 그래요? 체인저 제한이 있어요? 아, 5개. 자, 아, 저격하지마, 이 새끼들아. 아, 이 새끼들. 아, 야, 저격하지마. 진짜 저격하지마. 이러니까, 씨, 존나 욕먹지. 야, 이러니까 컨텐츠에 참여하는 시청자들도 욕을 먹는 거야. 이 새끼 아무것도 몰라, 그냥.
꺼져.
야, 커버해. 너 진짜 뒤진다 진짜. 하지 말라 그랬다. 하지 마라. 하지 마 이 새끼야. 진짜 좋은 말 할 때. 우와, 이거 아프다.
와우.
와, 이게 떠? 저격하지 말라 했다. 저 새끼 저거. 하, 씨발 진짜. 항제 딱깔 저 새끼 누구냐? 야, 저 새끼 또 있네 저거. 씨. 아, 저 역드립 하는 꼬라지 마 저 새끼.
A few moments later.
와! <laughs> 야, 뒤에 싸가리를 탄데? 이야! 야, 왜 저기 모모 왜 한 명 거 나야? <laughs> 아, 저 코코로바 저 새끼 존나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씨. 아, 신고는 아까부터 계속해. 진짜 그랑을 돌렸는데 나, 쟤, 그리고 우리 6명 내 시청자들 딱 모였으면 좋겠다. 아예 못 움직이게 해버리게. 오케이, 가자. 14층으로 떨어질 순 없지. 아, 이거 왜 갈았지? 이거 하면 나도. 와, 씨. 쟤 중선이야? 짭 아니야, 짭? 잼민이야, 잼민이.
리타이어입니다.
점수 깔끔하네. 야, 나 처음부터 시작이다. 처음부터 시작. 한 판도 안 했어. 나 여태까지 그랑 한 판도 안 했어.